안녕하세요. 20대 핵인싸템, 바로 심리학 꿀팁 대방출할게요. 여름 찜통 더위만큼 짜증 솟구치는 스트레스, 싹 몽땅 시원하게 날려줄 심리 상식, 지금부터 초집중 숏폼 각. 요즘 20대 트렌드는 뭐다? 바로 이거다. 틱톡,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 단 1분 안에 웃고 울고 공감하고 심장 쫄깃해지는 숏폼 세상. 다들 빠져봤지? 20대 남자. 완전 솔직히 말하면 게임, 스포츠, 연예계 핫 이슈에 정신 놓고 푹 빠져있지. 농심 짜파게티 광고 봤어? MZ세대 유행어 팍팍 때려 넣어서 완전 꿀잼. 라면왕 김통깨 레시피 쇼츠는 조회수 완전 폭발. 실화냐? 20대 심리, 핵공감, 완전 공감, 자아 탐색, 심리적 독립, 인간관계 형성, 빡센 미래 고민. 솔직히 머리 너무 아프지. 불안초조, 꿀꿀한 우울, 자존감 바닥, 대인관계 핵 어려움. 아직도 질놈이죠. Oh my god. 좌절 금지, no no. 다 괜찮아. 우리에겐 만능 심리학이 있잖아. 취업 스트레스, that's no no. 이제 걱정 끝. 2026년에는 AI 심리평가, 디지털 치료제가 대세로 떠오른다. 여름 스트레스, say goodbye. 쿨하게 손 흔들기, 찜통 더위, 끈적이는 습도, 팍팍 오르는 짜증지수, 으악. 여름 스트레스 풀러 시원하게 떠나볼까? Let's go. 제일 중요한 건 충분히 푹 자기. 7 내지 9시간 꿀잠 보장. 몸에 좋은 거 맛있게 먹기, 신선한 과일, 채소, 냠냠. 그리고 틈틈이 규칙적으로 쉬어줘야 해. 멍 때리기 스킬 발휘. 숨을 깊게 크게 쉬고 후아 후아. 가볍게 운동도 해주고 수영, 요가 완전 추천. 물도 하루에 8잔 내지 10잔 꼭꼭 챙겨 마시면 피부도 촉촉. 끝. 수박, 오이처럼 수분 팡팡 터지는 음식으로 내 몸 구석구석 촉촉하게 채워주고 자외선 철벽 방어는 필수. 선크림 톡톡 덧바르는 거 잊지 마. 하루 10분 명상 아니면 감사일기 쓰기. 소소하지만 확실한 긍정 파워풀 충전 완료. 긍정 에너지 뿜뿜. 랩스톱. 자, 어때? 숏폼 심리학 완전 꿀잼이지? 완전 유익했지? 뿌듯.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 20대의 여름나기 대꿀팁.